안녕하세요, 복지생각입니다. 저번 시간에 저희가 급여를 살펴보았는데요. 어, 몇몇 분들이 최저시급이 아니냐, 이 일을 할 거면 다른 일을 하겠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사실 입사하기 전에는 알 수 없는 처우 개선에 대한 내용들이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자 이천이십오 년도 경기도 사회복지시설 처우개선 지원사업 이 자료를 보면서 함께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천이십오 년 경기도가 붙었기 때문에 일단 경기도에 있는 사회복지시설의 첫 번째, 처우개선비입니다. 사회복지시설 종사자 처우개선비 지원을 통해서 종사자의 복지를 증진시킨다는 것이 가장 큰 목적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처우개선비는 시설에 근무하는 종사자라면 누구나 다 받을 수 있답니다. 사업 개요 및 지원 대상을 좀 살펴보면요. 사회복지시설, 사회복지사업 수행기관 일 인당 약 오만 원의 지급액을 지급하고요. 정규직, 비정규직, 그리고 직급과 관계없이 모두 동일한 금액을 지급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다만 이제 지원 대상에 보시면 사회복지사업 수행기관 중 열거된 기관이어야 하고 사 대 보험 가입 및 전일제, 주 사십 시간 이상 하루에 여덟 시간 근무하시는 종사자들에 해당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원 대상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사회복지사업 수행기관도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 다만 노인장기요양보험법에 의한 수가로 운영되는 시설들, 여기는 이제 경기도 그 급여 테이블에도 포함이 안 되는 것으로 나와 있죠. 또 영유아 보육법에 의한 어린이집도 동일하게 제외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엔 보수교육비입니다. 사회복지사라면 꼭 일 년에 한 번씩 여덟 시간의 보수교육을 받아야 하는데요. 그 금액도 사실 어떻게 보면은 만만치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경기도에서는 그런 보수교육비를 지원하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다음은 사회복지시설 장기근속 휴가자에 대한 항목입니다. 장기근속, 오랫동안 일을 하게 되면은 그에 따른 유급휴가를 실시한다는 내용입니다. 오 년 이상 정규, 정규직에 포함이 되고요. 무기계약직도 해당이 됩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근속기간에 따라서 오 일에서 십 일 유급휴가를 보내주는데요. 오 년에서 십 년 미만은 오 일, 십 년에서 이십 년 미만은 십 일, 이십 년 이상, 삼십 년 이 사이에도 또 십 일 발생하고요. 삼십 년 이상은 십 일이 또 추가적으로 발생을 합니다. 재밌는 사항으로는 이 휴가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연가와 연계해서 사용한다고 하는데요. 이거는 기관이랑 논의가 좀 되어야 할 것 같고요. 다만 여기 좀 특이사항을 보시면 오 년 이상 장기 근속자는 현 소속 시설에서 계속 재직을 했을 때만 가능합니다. 다만 이제 십 년 이상부터는 어, 현 근무시설의 오 년 이상과 경기도 내 사회복지시설 오 년 이상의 경력이 합산 가능된다고 이야기가, 아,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. 이것이 무슨 말이냐? 제가 만약에 삼 년 반 정도를 전 직장에서 근무를 하고 퇴사를 했어요. 근데 이제 경기도로 이직을 했다고 봤을 때 일 년 반만 더 근무하면 사실 오 년이잖아요. 그런데 이제 오 년 휴가를 사용할 때는 그것이 해당이 안 되고 한 기관에서 오 년 이상 근무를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다만 이제 십 년 이상부터는 제가 아까 사용하지 못했던 그 삼 년 반을 포함해서 현 직장에서 육 년 반만 근무하면 합쳐서 십 년이 되잖아요. 그래서 그 휴가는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유의사항에 한번 볼 게 있는데요. 경력 범위가 유사경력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뭐 복지관에서 복지관으로 이직할 때는 경력을 백 퍼센트 인정을 받는데 그렇지 못할 때가 있잖아요. 어, 근데 이 휴가에 한해서는 실제 재직한 근무 기간으로 산정을 해서 적용할 수 있게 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출산이랑 육아휴직은 장기근속 근무 기간으로 포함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또 사회복지시설 종사자 자녀 돌봄 휴가입니다. 어, 종사자의 자녀 양육 부담 경감과 돌봄 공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돌봄 휴가를 지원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린이집, 유치원, 뭐 소중고 자녀를 둔 종사자나 자녀가 장애인이거나 한부모인 종사자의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 이슈가 발생했을 때 갑작스럽게 휴가를 쓰거나 또 휴가를 써야 할 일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이전에 근무했던 기관에서도 아이가 갑자기 감기에 걸리거나 좀 열이 나서 하원을 시켜야 하는데 이제 맞벌이 부부의 경우에는 그런 좀 제한이 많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. 그럴 때 쓸 수 있는 휴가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녀 돌봄 대상 고등학교 이하 자녀에 대해서는 연간 삼 일, 그리고 또 이제 세 명 이상의 자녀가 있을 경우에는 사 일을 쓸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녀가 장애인이거나 한부모 종사자의 경우에는 자녀가 한 명이더라도 연간 사 일의 유급휴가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사용 기준은 뭐 입학식, 졸업식, 상담이나 운동회 등 공식적인 행사면 가능하다. 또 아프거나 급하게 하원을 해야 할 때 이런 때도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만 관련 증빙 서류는 필요하다는 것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. 마지막은 사회복지시설 종사자 특수근무수당입니다. 그런데 이 특수근무수당의 경우에는 아까 처우개선비와 다르게 시설마다 경력마다 조금씩 금액의 차이가 있다는 부분 짚고 들어가도록 할게요.
일단은 사회복지시설 종사자들의 처우 개선과 사기 진작을 위해서 금액을 살펴보면요. 일 인당 월 오만 원에서 이십구만 원까지 차이가 조금 큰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원 대상이랑 금액, 좀 시설 종류에 따라서 좀 알아보면요. 일단 종합사회복지관의 경우, 제가 근무하고 있는 종합사회복지관의 경우에는 오 년 미만의 경우는 십만 원, 오 년 이상의 경우에는 십오만 원을 받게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어, 금액이 좀 큰 곳을 제가 살펴보니까요. 노숙인 재활요양시설의 경우에는 오 년 이상의 경우 이십구만 원을 받게 되는 것 같아요. 기준이 사실 어떤 건지는 잘 모르겠으나 큰 금액을 받는 기관들의 이름들을 좀 살펴보니 거주시설, 생활가정, 뭐 그룹홈, 피해자 보호시설 같은 곳들이 많이 있는 걸 알 수 있네요. 아무래도 시설들이 조금 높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상담소가 가장 낮은 금액인 오만 원으로 알 수 있습니다. 요거는 어, 부서마다 종류마다 좀 음, 차이가 있으니 본인이 어디에 해당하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금액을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경기도 사회복지시설 종사자 처우개선 지원 사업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어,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것 외에도 각 시군별로 또 사회복지시설에 일하는 뭐 사회복지사 종사자분들을 위한 여러 가지 수당들, 뭐 또 법인이나 이런 데서 주는 그런 여러 가지 개별적인 수당들, 따로 있는 수당들이 있다는 거를 알고 있습니다. 복지 포인트를 주는. 그래서 말씀드리고자 했던 건, 제가 입사를 하고 보니까 뭐 지금 처우가 많이 개선되기도 했고 여러 가지 수당들을 통해서 부족한 그런 급여를 메워주는 부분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안 좋게만 생각하는 것과는 현실과 조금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고, 긍정적인 부분도 있고 계속해서 바뀌어 나갈 부분도 있다. 서울시의 경우에는 아까 경기도에서 자녀 돌봄 휴가라고 좀 한정되어 있던 게 가족 돌봄 휴가의 개념으로 지급한다 라는 항목이 또 새롭게 생기기도 하고요. 앞으로도 조금 나아질 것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해보았습니다. 이상으로 복지생각이었고요. 앞으로도 새롭게 알아갈 여러 가지 정보들, 지식들을 여러분들에게 잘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